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도하는 효자카 유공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및 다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인기 정말 많은 국산 대형 차량에 연비까지 좋은 LPG 엔진이 적용된 차량 준비할 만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나이 불문, 남녀노소 할것 없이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입니다. 바로 국산 대형 차량인데요. 기아사의 올6 k 7 3.0 LPI 프레이스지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과 멋스러움의 끝판왕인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가성비 좋고 인기 많은 국산 대형 차량에 연비까지 좋은 LPG 엔진까지 적용을 되어 있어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프레시지 이 등급 차량인 만큼 실내에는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올뉴 K7 LPI 차량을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140만원 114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K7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올뉴 K7 3.0 LPI 프레시지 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7천 k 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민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뒤 휀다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거나 없는 깨끗한 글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LED 사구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쓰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핸다 깨지기 쉬 사이드 미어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영상을 한번 확인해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꼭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차량이고요. 필리스도 테두리 쪽만 생각할수록양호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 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상태도 깨끗한 관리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상태도 백화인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 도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 옵션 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되어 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산 대형 l p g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아래 잘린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역시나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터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기아 올뉴 K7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가성비 넘치고 정말 인기가 많은 올뉴 K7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서 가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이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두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대시보드 커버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론 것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5만 7,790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 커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트림 모니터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니다 T.S.입니다. 아래쪽에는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피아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터 에어컨 옵션과 옆으로는 각종 메뉴의 버튼들 적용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와 전자식 박킹 브레이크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전동 리어 커튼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ECM 하이피스 룸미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 수동 뒤 커튼 옵션과 아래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송풍구 옵션, 옆으로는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워크인 시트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콘솔 박스 쪽에도 각종 메뉴얼 버튼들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남기 위해 본네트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기아 올뉴 K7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올뉴 K7 3.0 l p i 프레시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5만 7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유세내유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뒤 휀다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국산 대형 차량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인데요 그 차량 중에서도 연비까지 좋은 LPG 엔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가성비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정말 넓고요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기아올뉴 K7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140만원 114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부문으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진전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주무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